자, 오늘도 계좌부터 보고 시작합시다.
네.
아니, 뭐, 기대될 게 없죠. 오늘은 별로 이렇게.
아, 그래도 어저께 떨어졌다가 올랐잖아.
예. 어, 보자.
네.
자, 어제 시월 이일
네.
현금 매수 TQQQ 육십팔 주에 백오 점 칠삼 달러.
네. 네.
아, 이거 보유 수량이 계속 줄어, 이게 줄어들고 있어요. 이게 높아져가지고.
그쵸.
음. 원화매 천십만 원.
음.
음. 지금 수익이 조금 있긴 한데, 이게 이제 우리가, 내가 어제 한 이쯤에서 샀어.
음.
어, 이쯤에서 사가지고, 음.
음. 나는 자기가 니 떨어질 때 바- 거의 장 초반에 샀구만.
이게 초반이 아니야. 이 시간이 그래도 좀 돼.
아, 그래요?
<laughs> 그래도 조금 올라가가지고, 어, 한 사만 원 정도 어쨌든 뭐 수익은 보고 있긴 한데, 또 오늘,
<laughs> 음. 그래도, 응. 나는 그냥 보합이어도 좋, 좋겠다 생각했는데, 최고!
음, <laughs> 내가 최고지. 어.
<laughs>
오늘은 이제 상승 출발하면 익절 들어가고, 어, 하락하면 관망 가야지 뭐.
음.
어.
음.
뭐 여기서 조금 노르면 그래도 십만 원 채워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음. 근데 그래도 자기 마음이지 또 마음이 바뀌더라고요.
근데 손실 보고 팔진 않기 때문에 이거는 바뀌지 않을 거야.
음. <laughs> 장난치.
<laughs> 음.
자기 마음대로 해.
아, 나스닥이 신고점을 뚫었어. 어, 어, 신고가 갔어.
그러네요.
어제, 어제 갭상승을 꽤 뜨고 시작을 해가지고, 아, 어제 안 팔았으면 많이 먹는 건데.
와. 음,
뭐 그렇다. 어.
음, 다 지난 얘기고, 어차피.
<laughs> 근데 이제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이제 이 위에 매물이 없어서 뭐 시원하게 뚫고 갈 수도 있어.
네. 음, 음, 네.
항상 보면은 이제 이게 전고점을 딱 뚫잖아.
네.
이렇게 전고점을 뚫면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 한번 해보자고.
네. 네. 네.
음. 공포타이밍 지수는 또 일이 줄어들었어. 어.
주식이 올랐는, 주가가 올랐는데 또 줄었네.
음, 이게 주가뿐만 아니고 또 이제 그 포함해서 일- 일곱 가지 지표를 보기 때문에, 어, 이 보기 때문에, 아니야, 소비 그 씨피아이 같은 거 <laughs> 이런 거 보는 건 아니고, 이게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음, 이제 풋옵션, 콜옵션 비율 때문에 이러지 않을까.
음. 그쵸. 뭐, 소비지, 아. <laughs> 네.
어, 지금 숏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좀 있나 싶기도 하고, 음, 어쨌든 뭐, 뭐 우리로서는 좀 좋은 거지.
음, 음.
어쨌든 뭐 과열 전율은 아니니까. 어. 알에스아이는 드디어 칠십 일 넘어가서 <clears throat> 칠십 점 오팔 넘었어.
와.
그래서 다음 주에는 그래도 하락이 한 하루 내지 이틀은 오지 않을까. 다음 주에는 연휴 때.
음,
칠십 넘어가겠지만 조금 조심을 해야 하는 구간이다.
궁금하다.
음, 하지만 이제 공포 참여 지수가 많이 높지 않아서 뭐 단기 조정에서 끝나지 않을까.
네.
어, 큰 하락은 오지 않을 것 같고.
음, 네.
뉴스를 요약해 봤는데 <clears throat> 딱히 뭐 이슈는 없었어. 그냥 삼 대 주식수 어제 다 신고가야. 확실히 지금 누가 뭐래도 이거는 강세장인 거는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음,
어. 근데 강세장이 이게 또 한번 시작하면 생각보다 오래 가요, 이게.
음.
어. 그런 말 있잖아. 어. 니들이 기다리고 있는 조정장은 오지 않는다.
음, 그런 말이 있어요?
어, 그런 말이 있어. 어, 모두가 예상하는 조정장은 오지 않는다.
음, 음,
이런 말이 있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하락장은 깊고 생각보다 상승장은 높다. 뭐 이런 말이야.
음,
어. 시장 분위기는 뭐 셧다운이 됐지만
음,
뭐 딱히 악재가 없어 아직까지는. 어, 그래서 뭐 올라갔다.
음. 네,
어, 셧다운이 별로 뭐 심리적으로 크지 않다.
네.
어, 그 정도. 업종 흐름은 에너지가, 에너지 섹터가 좀 하락이 있었고 뭐 특별한 건 없는데 테슬라 어제 좀 많이 빠졌어.
어,
어, 좀 실적이 괜찮게 나왔는데 뭐 지금 실적은 좋지만 향후 실적은 어떨지 모르겠다라는 또 정말 알 수 없는 그냥 끼워 맞춘 거지.
정말 알 수가 없네. <laughs> 아, 어, 하루 전엔 삼 퍼센트 오르고 또 <laughs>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빠지면.
응. 아, 근데 요즘에 아마 소술 형님이 돈을 쓸어 모으고 있을 거야.
음.
어, 지금 반도체 지수가 이틀 연속 이 퍼센트인데 쏙술 세 배 아니야?
아,
<laughs> 어제 반도체가 삼십 중에, 삼십 종목 중에 스물일곱 개 골랐어.
음, 축하드려요.
음. 아우, 속술 형님이 수익이 얼마인지 궁금하네.
<laughs> 네.
<clears throat> 속수 형님이 또 댓글 달아주셨어. 어제 우리가 그 이제 TQQQ 단타로 십사만 원을 벌었잖아.
음, 네네.
근데 소술형님 어제 이백만 원 가지고 사팔사팔 사회 벌, 사회를 해서 십사만 원, 이백만 원 가지고 십사만 원을 벌었대. 그래서 내가 아우 대단하십니다 하니까 수익은 제 실력이 아니죠.
음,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이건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음, 음. 운도 실력인데?
근데 소술님이 지금 주식 경력이 얼마나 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보다 많지 않을까 싶은데 솔직히 우리 형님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긴 해.
음, 음.
<laughs> 솔직인데 형님 같아.
<laughs> 음, 네,
근데 나의 이제 주식 경력으로 봤을 때 이건 실력이다.
네. 음,
지금 우리가 돈을 벌고, 우리가 지금 장기 투자 계좌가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잖아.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고 있으니까 남들도 다 돈을 벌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
음.
지금 현금, 현금 보유가 몇 퍼센트인가요? 지금 불장 맞죠? 유유. 현금 보, 현금 보, 현금 비중이 칠십 퍼센트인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이게 다 댓글 다는 거예요?
어, 이게 일부만 가져온 거야, 일부만.
지금 보는 게?
아, 내 댓글이 아니고 인터넷 게시판에 사람들이 글을 올리는 걸 몇 개, 몇 개만.
아, 아, 네네네.
이런 글이 요즘에 엄청 많아, 진짜. 이 년 만에 지금 현금 보유를 백 퍼센트 가지고 왔습니다.
음,
현금 보유하신 분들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음,
현금 보유 어떻게 해, 조언 좀 부탁드려요. 현금 대중, 대기 중입니다. 현금만 이억입니다.
지금
상승장이니까 쉽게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 상승장이 오잖아.
네, 네.
그러면은 생각보다 일찍 판 거야, 사람들이. 이제 하락장이 오지 않을까 하고 생각보다 일찍 팔아서 지금 생각보다 손가락만 빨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음, 음,
그러니까 그 이제 손실 회피 성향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사람은 이익을 볼 때 행복감보다 손실을 볼 때 이 불안감이 두 배 이상 크다.
음,
음, 이게 이제
음. 맞는 말 같아요.
이게 근데 어쨌든 사람이 지금까지 생존을 할 수 있게 해준 어떤 심리거든.
<laughs>
어, 그러니까 사람은 어쨌든 이제 생존을 해야 하기 때문에 행복보다는 리스크를 좀 감수하지 않으려는 그런 습성이 있어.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처음 주식 계좌를 만든 게 이천십이 년에 처음 만들었거든.
네, 네,
계좌를 만든 거는. 근데 이제 그때 한 몇 년 정도 이렇게 단타, 국내 주식에서는 이제 뭐 정치 테마주 같은 이제 그런 급등주 단타를 하다가 아, 이게 쉽지 않다 해가지고 접었다가 어떤 책을 읽고 내가 이천십칠 년에 배당주로 시작을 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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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좀 이때는 사실 금액이 크게 의미는 없었어. 뭐 몇백만 원 정도 이제 어 하다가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수천만 원 이상 들어갈 때가 이 시점에서 이제 사회 초년생으로 수천만 원이면 꽤 큰 돈이었지, 내 기준에선.
네, 음, 그쵸. 음, 네,
어 그때 배당주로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때까지인가? 배당주로 투자를 하다가 야, 우리나라에서는 배당주가 너무 불합리하다는 생각을 들었어.
음,
야, 배당주 진짜 너무한다 우리나라.
음,
이거 나만 손해보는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미국 주식으로 넘어왔는데
맞아요. 우리가 넘어온, 우리가 미국 주식 시작한 지 한 삼, 사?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음, 이제 배당주 돈을 다 이쪽으로 옮기기 시작했지.
음, 얼마 안 되죠. 그쵸? 네,
근데 이제 나는 이 기간 동안 그래도 내가 배운 게 있다면, 물론 미국 주식으로 넘어온 게 잘하긴 한 건데 그것보다 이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이게 나는 컸다.
음, 네.
음.
음,
나는 이거를 배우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린, 한 오 년 이상 걸린 것 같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락이 올 때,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이 왔을 때도 과감하게 더 하락을 하면서 계속 이제 분할로 들어갔고, 이번, 이번 하락할 때도 바닥쯤에서 크게 매수를 들어갔고, 그러니까 이런 좀 감정을 억누르는 게 쉽지 않거든.
음, 네, 음, 그쵸.
어, 하락장일 때는 진짜 무섭잖아, 사람이. 어, 어, 어디 떨어질지 떨어질지 모르고, 그때는 정말 새로운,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이론들이 나오고 시작, 생각 막 나와.
음, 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음, 음, 음,
막 미국이 중국한테 패권을 뺏기는 게 아니냐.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이제 거품이었다.
음,
막 새로운 막 이론들이 생겨나면서 사람을 엄청 불안하게 만들거든.
음, 그쵸.
근데 그런 불안감 속에서도 이 계속 하락하는 이 주식에서 계속 산다는 게 쉬운 게 아니고, 이때 꼭 과감하게 사는 그 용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상승장을 누릴 수 있는 거거든.
음, 음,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이거 보면 알겠지만 이 상승장에서 이 상승을 즐긴다는 게 쉽지 않아.
그쵸.
아, 그래서 쑥스 형님이 지금 이 돈을 벌고 있는 건 운이 아니다. 이거는 수년, 뭐 짧게는 수년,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이런 심리를 다스릴 수 있는 이 내공에서 나오는 거다.
능력이다.
어, 난 그래서 이걸 실력이라고 좀 보고 싶어.
그쵸. 음, 네.
이게 경제학에서 괜히 행동 경제학을 만든 게 아니거든.
네.
이 행동 경제학이라는 교재의 목차를 보면은 이제 손실 회피 이런, 이런 부분을 다룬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주식에서 돈을 벌고 버냐 못 버냐는 뭐 종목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아, 이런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 될 때, 어, 멘탈 관리가 진짜 중요하다.
네. 멘탈 관리? 음,
뭐 행동 경제학을 괜히 만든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이 이게 다 이유가 있어서 만든 거거든.
음.
그래서 쑥순 형님 너무, 너무 겸손하신 모습, 음, 저는 실력으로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쵸.
예, 예.
실력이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합시다.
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연휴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